아, 이제 오냐? 어? 밤 공기 좀 쐬려고 잠깐 나왔다. 너는? 퇴근하고 오는 건지 아님 놀다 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늦은 시간 동안 이렇게 있으면 누가 잡아가기라도 한다. 겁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고. 들어가게? 아니, 아까 치킨 시켜뒀는데 양이 많아서 같이 먹을래? <laughs> 집은 보내줄게. 어차피 옆집인데 뭐 어떠냐? 아, 아니면 여기서 그냥 자리 깔고 먹을까? 음, 밤하늘도 좋고. 야, 저기 봐라. 별도 있네. 요즘 별 보기도 힘든데, 그치? 하루에 세 번 이상 하늘 쳐다보면 그 사람은 여유로운 사람이래. 나 지금 이게 두 번째야. 너는? 그러지 말고 들어가자. 더 치킨 식기 전에 그냥 들어가자. 응? 우리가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. 야, 누가 잡아먹기라도 하냐? 천천히 준비하고 나와. 화장을 지우든 안 지우든. 아, 자, 어. 방금 시킨 것 같다고? 그냥 내가 대표 왔으니까. 아, 너는? 에이, 이게 좋지. 그럼 식은 닭이 좋냐?
자, 젓가락. 아, 술? 좋아. 뭐 마실래? 음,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는데. 둘 다? 너 그러다 필름 끊긴다. 집에도 못 들어가는 수가 있어. 그때마다 필요한 것들은 뭐 옆에서 가지고 오면 되나? 어차피 바로 옆이니까. 너가 상관이 없어도 내가 상관이 있다. 하, 어떻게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이렇게. 그러니까 네 주변에 남자들이 많은 거야. 툭 하면 믿고 철석같이 달라붙고 그러질 않나. 술도 그렇게 좋아해서 어떡하냐? 아, 너무 꼰대 같나. 미안해. 꼰대같이 굴어서. 그러네. 난 대학 때가 좋았는데. 넌 지금이 좋나 봐. 하긴 대학 때보단 다양한 사람들 만나기도 하고 그게 좋지. 근데 어떻게 난 대학 때가 좋냐. 나 네가 그렇게 어울려 다니는 거 좀 싫거든. 가끔 나쁜 생각도 들어. 차라리 네가 외톨이였으면 나만 좋아했을 텐데. 눈빛? 음, 모르겠다. 술 마시자. 어, 마시고 싶어졌어.